안녕하세요. 저는 신남입니다. 오늘은 레고 마리오 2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제가 오래 기다렸는데 레고 루이지입니다. 여기도 제일 어렵고 그 다음엔 제일 제일 새로운 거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레고 루이지를 좋아하고 있겠죠. 띵! 마리오랑 똑같네요. 뭐 좋았네. 오! 호호호호. 아유, 야호! 호. 이겼네요. 그 다음에 레고 롯데에 만났잖아요. 그래서 레옹 이렇게 해요. 이게 또 성공! 성공했습니다. 이게 제일 어렵고 이게 새로운 거예요. 봐봐요. 이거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피드나. 이거 봐요. 뭐 엄청 쉬운 거죠. 뭐야, 왜 이렇게 많니? 이건 사은품으로 받은 거예요. 여기 레고 루이지 와도 이거 사은품으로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건 요티고요. 이건 모르겠네요. 이건 그냥 보트예요. 이건 레고 루이지고 이건 슈퍼마리오예요. 이게 제일 좋은 거예요. 이게 이렇게 스타가 이렇게 무적이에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레고 루이지를 해봤는데 엄청 어려웠어요. 엄청 어렵고 신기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알림 알람 알람 끝!